반가운 목소리가 들려주는 자기관리 컨텐츠 뚜비성우의 Open Your World. 안녕하세요, 뚜비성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뉴욕 소식을 가지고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뉴욕의 대표적인 한인타운인 플러싱의 한 룸살롱에서 한인 여직원의 머리에 총을 겨누고 위협했던 한인 경찰관 2명이 피해자에게 소송을 당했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내용 함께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 6일 뉴욕 데일리 뉴스에 보도된 내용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번 사건의 출발은 2019년 10월 8일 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사건의 전말을 알아보기 위해 사건이 발생했던 당시에 뉴욕 포스트의 기사를 찾아봤습니다. 당시 뉴욕 포스트의 보도 내용을 먼저 정리해드립니다. 기사에 따르면 뉴욕 퀸즈 잭슨하이츠의 115 경찰서 소속 25살 김모 경관은 지난 2019년 10월 8일 또 다른 한인 경찰 간부인 김모 경사와 함께 퇴근 후 뉴욕 플러싱에 있는 사과나무라는 한인 룸사롱을 찾았습니다. 이곳 프라이빗 룸에서 조니 워커 위스키를 마시다가 김모 경관이 총을 뽑은 후 여종업원의 머리에 총구를 겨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어지는 기사에서 여종업원은 한인 경관의 허리에 찬 총을 발견하고 놀라서 갱단이냐고 물어봤고, 김 경관은 아니다, 나는 경찰이고 이쪽은 내 상사다 라고 대답하고 총을 꺼내 보였습니다. 이 순간 총알과 탄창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에 놀란 여종업원이 방을 나가려 하자 김 경관이 여종업원의 머리에 총을 겨눴습니다. 여종업원은 급히 문 밖으로 나간 후 매니저에게 이 사실을 알렸고, 경찰관들과 대화를 시도하기 위해 방으로 들어간 매니저는 김 경관이 또 다른 종업원의 머리에 총을 겨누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들 경관은 결국 가게 주인과 대화를 끝낸 후 총을 겨누는 것을 멈췄습니다. 이들은 또 술에 취해서인지 탄창과 총알을 바닥에 떨어뜨린 채로 밖으로 나갔습니다. 얼마 후 술에 취한 남자들이 경찰을 사칭하고 있다라는 룸살롱 측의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한 뉴욕 경찰은 현장에서 두 사람이 흘리고 간 탄창과 탄환을 회수했습니다. CCTV를 토대로 수사에 돌입한 경찰은 사건 발생 나흘 후인 지난 2019년 12월 12일 토요일 두 사람을 체포했습니다. 5만 2천여 달러의 연봉을 받고 있는 김 경관 및 연봉 11만 8천여 달러를 받고 있는 한인 경찰 간부 김모 경사는 무급 정직 처분을 받은 상태라고 뉴욕 포스트는 덧붙였습니다.
당시 뉴욕 경찰은 총을 여종업원 2명의 머리에 겨눈 김경관을 체포하고 2건의 협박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한편 사건이 발생한 162가 크로체론 애비뉴에 위치한 이 한인 운영 사과나무라는 업소는 수년 전 다른 한인이 운영했을 당시 이곳에서 플러싱 백구경찰서의 한인 경찰관 2명이 뇌물 혐의로 체포된 바 있습니다. 이상이 뉴욕 포스트가 보도한 작년 10월 8일에 발생했던 사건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피해자인 한인 여성 김모 씨가 사건 발생 약 1년 후인 지난 10월 5일 브루클린 연방법원에 김모 경관을 상대로 자신의 머리에 총을 겨누고 욕설을 하며 살해 위협을 한 혐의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김 씨는 사건 발생 다음 날 출근했으나 트라우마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일을 그만둔 상태입니다. 김모 경관은 괴롭힘과 위협 혐의로 기소됐으며 오는 10월 20일 퀸즈 형사법원에 출두할 예정입니다. 한편 뉴욕시경은 이 사건으로 두 경관의 해임 여부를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뉴욕 경찰국 NYPD는 1845년에 설치돼 뉴욕의 5개 자치구에서의 법의 집행 및 수사 활동에 우선적 책임이 있는 미국에서 가장 규모가 큰 자치경찰 조직입니다. 2020년 기준 약 3만 6천여 명의 경찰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중 한인 경찰의 수는 300여 명가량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뉴욕 경찰 1인당 뉴욕 시민 200명을 담당하고 1년 예산은 39억 달러, 한화 약 4조 원에 이릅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대도시인 뉴욕답게 매일매일 사건, 사고, 강력범죄, 테러 등이 발생하기 때문에 뉴욕의 경찰들은 항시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YPD는 중무장을 하고 범죄 현장을 누비고 다닙니다. 비번일 경우에도 총을 소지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 뚜비성우의 Open Your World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가운 목소리가 들려주는 자기관리 컨텐츠 뚜비성우의 Open Your World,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여러분 안녕.